참 셋째가 이상해요. <laughs> 공부를 그렇게 좋아한다? 어떻게 그런 애가 우리 집안에 나올 수가? 정말 깜짝 놀래. <laughs> 무서운 애야. 막 하루에 3시간, 2시간 앉아서 중학교 갔다 오면 막 예술 복습 막 하고요. 노트 필기하는 거 보면 예술이에요. 이러고 공부를 못할 수가 없어요. 정말 노트 필기 너무 정리 잘해서 애들이 막 사진 찍어가 노트를 막 너무 좋다고. 공부하는 걸 좋아하고 막 1등하기 좋아하고 칭찬받기 좋아하고. 내보니까요 이게 발달을 했어. 그래갖고 집중력이 생긴 거예요. 근데 여러분 봐요. 그게 우리 집안에 무슨 놈의 의미가 있어요. 돈 욕심 많고 요리 열심히 하면서 자기 일을 힘있게 살아나가는 우리 큰애. 귀가 좋아갖고 자기 약간 이상하지만은 되게 특별한 감성을 가졌지만 여러분 보세요. 그 특별한 감성을 가졌기 때문에 5년간 그렇게 힘든 시기가 걔한테는 필수 코스였던 거예요. 애한테는요 중학교 때의 고통이 필수 코스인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걸 겪어나가면서 지금은 엄마 나 요새 되게 잘 풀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이렇게 귀엽게 자기 생활을 막 열심히 해나가는 그 우리 아들과 학교에서 칭찬받으면서 공부도 잘하고 뭐 이런 거 잘하는 우리 딸, 무슨 차이가 있어요? 똑같지? 우리 아들이 그랬어요. 엄마 나 자퇴해서 쪽팔리지. 엄마 너무 창피하지. 그때 내가 한 말이 뭐라 했는지 알아요? 아니 엄마 옆집을 하나도 몰라 얘. <clears throat> 내가 어디 가서 창피해야 돼? 창피할 여자가 없어. 내가 누굴 만나서 얘기를 하겠어요? 옆집 만날 새가 어딨어요? 지하에 있는 우리 아들이 0.1층씩 올라오는 게 너무 기뻐서 매일 걔만 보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무슨 옆집을 왜 쳐다봐. 미쳤어요? 다 소용없는 얘기지? 그 옆집 얘기 듣지도 말아요. 우리 애 요번에 미국에 되게 좋은 고등학교 보냈잖아. 걱정하지 마. 적응 못하고 곧 돌아올 거야 걔. 아, 몰라? 이번에 아주 대학 진짜 좋은 데 갔잖아. 걱정하지 마. 자퇴할 거야. 그러다 나중에 어떻게 돼? 어우 진짜 좋은 집안에 시집 보냈잖아. 걱정하지 마. 곧 이혼할 거야. 여러분요 이게 악담을 하는 게 아니고 잘 보세요. 그 사람 인생 60년 매일 따라가 봤어요? 흥망성쇠 없는 집안이 있어요? 우리 아들도 있고 그 아들도 있어요. 근데 그걸 그쪽 흥과 우리 망, 우리가 망이고 그쪽은 흥이야. 그 시점에 그날 만나서 얘기한 게 이게 무슨 의미가 있어요? 다음날부터 다 변하는데 만나지를 말라고요. 쳐다보지도 말고. 우리 막내 공부 잘해? 그거 내가 어디 가서 얘기를 하겠어요. 그러다가 또 자기 안에 있는 5가지가 막 소용돌이 치는 중학교 2학년이 될 때 또 막 겪고 너무 귀엽고 재밌지 않아요? 그걸 함께 겪는 게 엄마인데. 그 생명을 다루려고 우리가 엄마가 된 건데. 그러니까 그만해요. 그래서 생명에 대해서 기본이 있으면 그런 짓도 안 하게 돼요. 사실은.
뭐가 중요한지 아세요? 우리 아들 뱃속에 나는 잘 모르는데 나는 육체적으로 간접적으로 얘한테 육체를 줬어. 근데 하늘에서 내려온 그 아주 괜찮은 영혼 5개로 얘는 너무 잘 살고 싶은 애야. 그거 나한테 잘 봐달라고 응애응애하고 걷지도 못하고 태어났어. 걷게 만들고 뛰게 만들고 꿈꾸게 만들고 그 5가지가 우리의 역할이니까. 근데 우리가 잘못 생각한 거 너무 많지 않아요? 다시 생각해보세요. 그러면 뭐가 남는지 알아? 저 좀 따라하세요. 시간 남고 돈 남고. 내가 우리 애들이 24시간 지키고 있었으면 내가 이걸 할 수 있었겠어요? 일단 돈이 참 적게 들어요. 왜냐면 다 우리 욕심으로 어딜 보내는 거 아니에요. 그 여자 만나고 막 그거 해야 될 것 같아. 그래서 하고 해야 될 것 같아. 그래갖고 지금 막 바쁘고 돈도 없고 그런 거 아니에요? 애 뱃속에 있는 거 애가 드러나는 대로만 뭐를 하고 싶은 걸 하잖아요. 돈이 훨씬 적게 들어요. 애가 집중력을 발휘하니까 지가 좋아하는 거니까 훨씬 더 편안하고 행복해요. 갔다 와서 즐겁고. 너 거기 학원 갔어? 또 안 갔지? 이걸 안 해도 되고. 갔다 와서 재밌었던 얘기 막 같이 해주고. 돈 적게 들고요. 그리고 여러분 시간이 훨씬 나요. 그거 감시를 안 하니까. 훨씬 시간이 나요. 배 5번 쳐봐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러분 뱃속에도 5개 들었는데. 그 여러분이 안 꺼내주면 얘는 영원히 안 나올 텐데. 하셔야 돼요. 지금부터 하나씩 꺼내서 놀세요. 용답게 살려면 이거 하나씩 꼭 꺼내서 놀아야 돼요. 근데 대부분 어떠냐면 잘 안 꺼내죠. 다들 이 상태니까 손 떨어봐요. 아, 이제 뭐라도 하긴 해야 되는데. 아, 빨리 해봐요. 뭐라도 하긴 해야 되는데. 아, 이제 1월 지나면 돼야지. 아, 구정이나 지나고 해야겠다. 아, 3월달 정신 하나도 없어. 이거나 지나고 하지 뭐. 5월달 돈 쓸 거 너무 많아. 5월 지나고 해야겠다. 휴가도 많고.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진짜 휴가가 온다, 이제? 어머, 휴가야, 휴가야. 7월달 지나고 해야지. 그러면 뭐가 와요? 추석이 오지? 그러면 12월이요? 여러분, 이런 식으로 계속 살다 보면 뭐가 떨어지는지 아세요? 나를 들어 올릴 수 있는 힘, 그 연료가 떨어져요. 그래서 나중에 어떤지 아세요? 자신감이 바닥을 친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한테 제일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선생님, 저 되게 대단하세요. 어떻게 그걸 강의하면서 언제 또 옷을 만들고 그런 거 다 언제 하세요 도대체. 어머, 진짜 선생님 되게 열정적이세요. 여러분요, 원래 열정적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을까요? 응? 좋아, 그렇다고 쳐. 여러분, 사람이 열정의 차이가 있으나 중요한 건 열정을 연습하지 않으면 그대로 머물러 있어요. 연습하면 무진장 2배, 3배로 올라갈 수 있어요. 열정에 연습한다고요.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 이렇게 재봉틀 같은 거 관심 있는 사람 손 들어봐봐요. 옷 만드는 거. 내 경험으로 음식은 사 먹는 게 싸.
옷은 만들어 입는 게 말도 못하게 싸요. 말도 못하게 싸요. 물론 이 치마감은 딱 보기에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 치마감은 되게 싼 거예요. 한 마에 한 7, 8천 원밖에 안 되는 정도의 것이고, 근데 위에 거는 제가 저기 밀라노에서 공부하면서 그때 이번 1월 달에 사온 거라서 이건 한 마에 10만 원이 넘는 세타예요. 되게 비싼 실크고. 그러니까 뭐 이거는 한 마에 2만 원 정도 주고 사고, 뭐 이렇게 다 하면은 이제 옷이 되잖아요. 이걸 만약에 산다고 생각하면은 <clears throat> 엄청 비싸겠죠. 힘들지 않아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직선 박기만 할 줄 알면 돼. 이렇게 실 끼워서 이렇게 가기만 하면 지가 가다 보면 이렇게 언젠가 만들지 않겠어요? 어? 제가 3년 전에 <clears throat> 재봉틀을 샀어요. 우리 딸내미 뭐 학교에서 무슨 민속 의상 만들어 오라는 게 있었는데 그걸 바늘로 하고 있더라고. 언제 다 해. 그냥 박자. 그래서 재봉틀을 샀어요. 그리고 또 그 당시 내가 이렇게 판초 있잖아요. 만들고 싶은 옷이 하나 머릿속에 있어갖고 그것도 할 겸 그냥 재봉틀 하나 샀어. 야, 두 개만 박아도 돈 남는다 그러고 나서 재봉틀이 얼마 하냐면 한 50, 60만 원이면 가정용 미싱을 사니까 사갖고 박았어요. 박다 보니까 재밌어갖고 그때 한참 에코백 유행할 때 내가 에코백을 만들었거든요. 여러분 에코백 엄청 쉽죠? 어떻게 박으면 돼? 저 따라서 하세요. 시작. 안 만들어봤어요? 어렸을 때 색종이로 에코백? 이게 풀로 붙여갖고 1,000원짜리 종이돈 넣고 나서 시장 간다고 안 다녀봤어요? <coughs> 그걸 이걸로 만드는 게 에코백이잖아요. 처음에 쉬운 줄 알았다. 열받아 죽는 줄 알았잖아요. 안감 넣다가 어디를 뒤집어야 되는지 모르겠어. 이리 뒤집어도 안 나오고 저리 뒤집어도 안 나오고. 그 창구멍을 내야 되는 거더라고. 그걸 모르고 처음에 엄청 고생하고 나중에 끈을 안으로 박고 싶은데 끈이 밖으로 튀어나온 거 촌스러운데 주머니를 박다 보니까 또 안주머니 박다가 거기까지 같이 박는 바람에 이게 되지도 정말 환장하겠어요. 뭐가 이렇게 이쁘게 안 된다. 그 세상에 뜯다가 볼 일도 없어. 박는 데는 1분, 뜯는 데 1시간. 얼마나 열받는지 아세요? 막 열이 있는 대로 막 받아. 여러분 그걸 열정이라 그래요. 알아요? 열받는 게 열정이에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뭔지 아십니까? 열받지 않으면 절대 열정은 안 생깁니다. 근데 그 열받은 게 뭔지 아십니까? 마음의 온도야. 열정이 마음의 온도잖아요? 몸이 열받으면 마음의 온도도 같이 올라가요. 뜯다가 보니까 너무 잘 만들겠어. 나중에 어떻게 된지 아세요? 에코백 내가 한 100개는 만들었나 봐. 다 나눠주고 나중에 무진장 자연스럽게 에코백을 잘 만들게 됐거든요. 어떻게 됐을까요? 마음의 온도가 이만큼 올라갔다. 처음에 에코백 만들 때보다. 왜? 하도 열받다 보니까. 마음의 온도가 올라가니까 열정이 높은 사람은 열정이 낮은 사람과는 다른 생각이 안으로 쓱 들어와요. 왜냐? 열정의 수위가 높으면 이전에 한 번도 못 해봤던 여기 경지에 있어서 생각도 안 해봤던 것들이 내 밑에 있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예요. 이해가 가요? 한 번도 안 해본 생각 뭔지 아세요? 바지 좀 만들어 볼까? 바지 패턴? 쉬워. 그럼 뜯어 바지를.
어디 가서 패턴 자꾸 달라고 좀 하지 마. 천지가 패턴인데 집에도 패턴 천지지. 여러분 옷 아무리 못해도 50개 100개 있을 거 아니야. 그럼 다 뜯어보면 다 패턴이요. 모든 옷감은요, 펼쳐놓으면 다 평면이에요. 어떤 옷이건 왠지 아세요? 옷감에서 나왔으니까. 아무리 다 틀어놓고 막 선 거 같아도 뜯으면 다 평면이요. 그리고 그거 놓고 나서 해갖고 그대로 박으면 바지가 쉽지. 쉽긴 뭘 쉬워. 처음 박았는데 나 여기 박아놨다. 어떻게 걸어, 어떻게 걸어? 아우, 등신 미쳤지. 여기를 왜 와갖고 뜯다가 또 잘못해서 옷감 상해갖고 코백 열받는 거에 한 10배 열받아요. 바지 박을 때는. 자, 그 박다가 열받고, 아까 얘기했죠? 열받다 보면 뭐가 생긴다고? 열정적인 사람이 된다. 그래서 나중에 코트도 만들고, 뭐 브라우스 만들고, 못 만든 거 없이 다 만들어서 내가 여태까지 만든 옷이 한 500, 600벌이 넘거든요. 열정이 점점 올라가니까 뭐가 되는지 아세요? 아, 그럼 내가 만드는 옷을 한번 그림으로 그려볼까? 패션 드로잉 가서 한 2달 배우고, 어? 선생님 학원 가서 배우고, 선생님한테 배우고, 그 다음에 또 옷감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그러다가 든 생각이에요. 밀라노 가서 패션스쿨 가서 제대로 한번 빡시게 한번 하자. 그래서 1월 달에 갔다 왔죠, 이번에. 이게 뭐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엄마가 열정적으로 살잖아요. 그럼 어떤지 아세요? 마음의 온도가 높은 사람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게 달라져요. 여유 있어지고 자기에 대해서도 굉장히 여유 있게 판단해주고 남편에 대해서도 여유 있게 판단해준다. 자식에 대해서도 여유 있게 판단해준다. 근데 몸의 온도가 낮은 엄마들 있죠. 낮은 엄마들 있어요. 그거 왜 그런지 아세요? 열받는 연습을 안 해서 그래. 야, 너 오늘 김미경 선생님 여기 저기 송파에 강의하러 오신대 같이 가자. 너 등록했잖아. 안 가. 뭐 테레비 나오시겠지 뭐. 안 나가. 너 때문에 안 나갈 거야 내가. 어? 야, 너 우리 요번부터 너 그거 같이 영어 하기로 했잖아. 나중에 여행도 가고 그러자고 하자고. 아, 됐어. 그냥 뭐 깃발 여행 가면 되지 뭐. 따라다니면 되지. 아유 뭐 우리끼리 다니는 것도 위험해. 안 가. 그러면 어떤지 아세요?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게? 밖에 나가면 다 위험하다. 열받는 게 무서워. 그래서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누워요. 그걸 뭐라고 그래요? 우울증이에요. 그거 우울증이에요. 마음의 온도가 낮은 상태가 우울증이에요. 온도를 절대 못 올려. 그래서 어떤지 알아? 마음의 온도가 낮은 사람 어때? 아주 작은 스트레스에 깔아져서 못 일어난다. 시어머니가 뭐라고 한마디만 해도 그거 갖고 일주일 알아. 남편이 뭐라고 그래도 일주일 알아. 애가 사춘기 때 엄마한테 아씨, 그러니까 엄마 왜 이래? 뭐 아씨? 또 엄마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애보다 못해. 어떤지 아세요? 애는 털고 일어났는데 자기는 한 달 동안 저 새끼 어떻게 나한테 그럴 수가 있어? 어떤지 아세요? 마음의 온도가 떨어진 사람은요, 처리할 수 있는 게 별로 없다니까요.
그렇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열정이 원래 그런 사람이 있는 게 아니고 어떻게 해야 된다? 스스로 열받으세요. 그래서 자꾸 높이세요. 뭘로 올리건 상관없어. 뭘로 올리면 제일 좋을까? 배 5번 쳐봐. 시작. 하나, 둘, 셋. 이 중에 하나 꺼내서 쓰라고. 어렴풋하게 못 쓴 거 있을까? 저 옛날에 글쓰기 좋아했거든요. 나 옛날에 운동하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아, 저는요, 이렇게 요가 같은 거 열심히 배워갖고 나중에 이렇게 연세 드신 분들도 가르쳐드리고 한번 열심히 한번 이렇게 해보고 싶어요. 해! 내 인생에 나이 50 이전에요. 비키니 죽이는 거 입는 게 내 소원이에요. 해! 열받으라고! 얼마나 열받겠어. 굶어야 되는데 자꾸 먹어갖고. 응? 그래서 여러분, 벌써 3월입니다. 자, 이번 달 내에 열받는 거 하나씩 다 시작할 것. 알았어요? 나를 열받게 하는 걸 무조건 시작해. 그러면 어떻게 돼? 열정이 생겨. 열정이 생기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나중에 뭐 하지? 지금부터 고민 안 해도 열정이 생기면 나중에 내가 생각지도 못한 게 이 안에 들어와서 나한테 자꾸 얘기해. 걱정도 하지 말아요. 중요한 건 일단 몸의 온도를 높여가세요. 그래서 쓸쓸해하지 말고 미래에 대해서 훨씬 더 힘있게 살아가세요. 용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한번 다 같이 나는 용이다. 용답게 살자. 우리 아이는 아주 괜찮은 애다. 이 두 가지만 잘 잡고 살아가시면은요, 지금보다 아까 말씀드렸죠. 우리가 택한 이 공간 우리 여기서 죽을 거라고. 훨씬 좋아질 거예요. 여러분이 만들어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한 2, 3년 있다가 저를 또 어느 기회에 또 뵙게 되면은 만나게 되면 여러분이 꼭 그랬으니까 선생님 그때 있잖아요. 내가 그때 용이 되기로 작정한 날이거든요. 그리고 매일 열받기로 그거 하나 작정했거든요. 지금 뭐가 됐어요? 라고 서로 우리가 얘기할 수 있으면 참 좋겠어요. 자, 여러분 힘내시고 건강하시고 아이들도 꿈을 가진 아이를 잘 키우시고 여러분도 꿈을 키우시고 그러시기 바랍니다. 자, 사랑하고요. 고맙습니다. 그래, 감사합니다. 또 봐요. 고맙습니다.